네. 군수님, 지금, 아니, 저 군수님 여기 큐시트에는 하신다고 했는데 이렇게 마지못해 나오시죠? 저 군수님 어떻게 연습 안 하신 거 아니요? 아니, 우리 어쩌시려고, 아니, 연습도 안 했는데 올라와요? 뭐 알아서 자기들이 하겠죠 뭐. 네. <laughs> 몰라. 아유, 아니 그냥 나왔대. 그냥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유, 그냥. 네. 어쨌든 함께 또 군수님하고 의장님 또 신경 쓰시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금산 인삼 최고야!
나이스 출발! 열정!
아하, 아빠 건강 뿜뿜뿜, 엄마 행복 뿜뿜뿜, 하늘 선물 금산인삼 최고더라. 아하, 아빠 건강 뿜뿜뿜, 엄마 행복 뿜뿜뿜, 인삼하면 금산이 최고더라. 아하, 아빠 건강 뿜뿜뿜, 엄마 행복 뿜뿜뿜, 하늘 선물 금산인삼 최고더라. 아하, 아빠 건강 뿜뿜뿜, 엄마 행복 뿜뿜뿜, 인삼하면 금산이 최고더라.
오늘 밤만은 오늘만은 그대 나를 떠나 가지 마라. 깊어가는 이 밤 토요일 밤에 그대 이 순간을 느껴. 날 버리고 떠난 광수와 광태 다정했던 영자와 오자. 오늘 밤만은 모두 잊어도 토요일 이 밤 토요일 밤에 날 따라 해봐 미친 척하고 소리 질러봐. 삶이 나 나를 힘들게 하고 열받게 해도 이 시간이 가니 다가기 전에 내 품에 안겨 안겨봐. 날 괴롭히는 사자 부장님 사랑했던 미자와 쇠자. 오늘 밤만은 모두 잊어도 토요일 이 밤 토요일 밤에 날 따라 해봐야 소리 들고 힘껏 뛰어봐. 삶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날 따라 해봐 미친 척하고 소리 질러봐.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크게 더 크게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내 품에 안겨 안겨봐.
Nightclub Music D J Haejeok Channel Favorite Division.
여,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옷을 후딱 벗으시면 안 되는데. 저기 아버님들 진정하시고요. 어, 이거 의상이야, 의상. 무대 의상. 흥분들 내려앉히시고. 어. 자, 음악 주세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겁니다. 손 꽉 잡고 먼 곳에 있지 않아요. 내 곁에 가까이 있어요. 어디 절대 가지 하지만 잡을 수 없네요. 꼭 내 옆에 있어줘. 그대 마음은 아주 먼 곳에. Yeah, one, two, three, go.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넋이 빠진 모습으로. Oh yeah, one, two, three, go. 난 몹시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 그대는 내 곁에 없나요? 여기 한 번 더 할까요? 그대는 아, 좋아. 먼 곳에 있나요? Oh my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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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먼 곳에 있지만 언제나 사랑하는 당신과 나의 옆에서 우리 알콩달콩 사랑하면서 신나게 한번 가봅시다. One, two, three, go. 사랑도 생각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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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영원도 생각했어요. 음, 좋아. 하지만 잡을 수 없네요. 그대 생각은 아주 먼 곳에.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넋이 빠진 모습으로. 자, 좀만 더 리듬을 주면서 난 몹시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 그대는 어디? 내 곁에 없나요? Oh yeah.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 먼 곳에 있나요?
자, 여러분, 금산새벽 열정과 함께하는 마지막 무대입니다. 자, 같이 박수 치면서 즐겨주십시오. 열정이에요. 박수!
가슴이 답답하면 우리처럼 춤을 춰봐. 신나게 추는 거야. 비벼대고 흔들대고 벗어 비닐 장갑 운동화든 맨발이든 사말고 추는 거야. 리듬 속에 몸을 실어. 시원하게 바람을 맞았다면 더 함께 춤을 춰. 되는 일이 없다고 투덜투덜 하지 말고 춤을 춰. 매일 지친 하루의 두려움 나를 힘겹게 할 때면 사랑하는 연인 노래 입맞춤 보자 또 짜릿한 춤을 춰봐. 바다다 everybody dance. 춤을 춰봐 모든 걸 잊고 세상 속에 답답했던 일 벗어버려 소리 높여봐 고함을 질러버려 everybody dance. 세상살이 걱정하지 마. 음악 속에 몸을 맡긴 채 Twist it yeah. 세상이 이리저리 꼬였다고 열받지 마. 사랑이 떠났다고 슬퍼하고 노려워봐. 나처럼 피부머리 머리 구두 흔들대고 다같이 자동으로 리듬 속에 몸을 실어. 길을 걷다 음악이 들려오면 무조건 춤을 춰. 상관치 마 자기게 누가 뭐라 해도 춤을 출 거야. 매일 지친 하루의 두려움 나를 힘겹게 할 때면 사랑하는 연인 노래 입맞춤 보자 또 짜릿한 춤을 춰봐.
빠바바 에브리바디 댄스 춤을 춰봐 모두 걸 잊고 세상 속에 답답했던 일 벗어버려 소리 높여봐 구호를 질러봐 에브리바디 댄스 세상 속에 걱정하지 마 음악 속에 몸을 맡긴 채 춤을 즐기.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어, 함께 하셨죠. 우리 박.